네, 안녕하세요. 초코의 미니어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딸기송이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준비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출전 전이니까 출처 남겨주세요. 다음에 일단 먼저 준비물 천사점토 준비해주시고요. 다음 목공풀 준비해주시고, 다음 빨간색 물감과 황토색 물감 준비해주시고요. 이렇게 둥근 모양 도구로 준비를 해주시고, 그다음 이런 틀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가 끝인데 일단은 먼저 저는 빨간색으로 물감을 염색시켜봤습니다. 과정 점토랑 혹시라도 점토 관리 못하신 분들은 물도 같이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되게 간단하니까 따라하실 때 쉬우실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천사점토를 양이 맞추시고 물감을 섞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틀에다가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일단 놔둬놔 주세요. 혹시라도 안 빼질 수 있으니까 처음에 빼보세요. 저는 일단 빼봤으니까 그대로 할게요. 어이쿠, 끽끽 소리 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가장 점토를 일단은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지금 제가 손이 너무 많이 더러워가지고 <laughs> 이렇게 할게요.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두 손으로, 네, 두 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밀어주세요. 가운데만, 전 가운데만 밀어주시고요. 이렇게 밀어주신 다음에 여기 끝부분을 동글동글하게 될 거예요. 아마 그 부분을 좀 더 눌러주세요. 살짝. 되게 간단해요. 눌러주시고, 나 이렇게 둥근 붓 있죠? 둥근 붓을 한번 갖다 대보세요. 이거 막대를 일단 먼저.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그 끝부분 점토를 이렇게 모아주세요. 혹시라도 안 붙으신 분들은 목공풀 해주세요. 저는 지금 붙었거든요. 점토가 점토끼리 만나서. 그리고 이렇게 둥근 붓 사용하다 보면 이게 살짝 지금 점토 있죠? 딸기용 점토가 살짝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빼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혹시 못 빼시면 여기 옆부분 눌러주셔서 이렇게 위로 쑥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거 들고 뽑으시면 되는데 우산 같아. 네, 좀 어수선하지만 그래도 네, 딸기송이 만들기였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네, 빨리 용량이 없어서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어쳐 딸기송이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출처 남겨주세요.